아, 우리 오늘 달밤의 늑대 인간을 한번 해볼까요? 아, 여덟 명까지 가능하네요. 이거 한번 읽어볼까? 규칙을? 게임이 시작되면 파티원의 수에 따라 균등한 확률로 역할, 아, 역할이 배정이 된다고? 오, 여러 가지네. 생각보다 역할이 많네요. 늑대인간, 드래곤 후드, 성직자, 자경단, 마을 주민. 자경단이 의사 같은 역할인가봐요. 성직자는 한 명의 역할을 확인할 수 있고, 늑대인간은 한 명인 것 같은데요? 늑대인간 여덟 명일 때 늑대인간이 두 명, 자경단 한 명, 성직자 한 명, 마을 주민 네 명. 드래곤 후드는 누가 늑대인간인지 알지만 그들과 은밀하게 소통할 수는 없습니다. 아, 누가 늑대인간인지 알지만 소통할 수는 없네. 댄스 셔플은 달밤의 늑대인간에서만 적용되는 특별한 규칙입니다. 마을 진영 사람들은 각자 보유한 춤이 균등한 확률로 섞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 힙합 댄스와 전통 댄스가 섞이면 전통 댄스를 입력해도 힙합 댄스를 춥니다. 균등한 확률로 섞임으로 어떤 춤은 바뀌지 않고 그대로일 수 있습니다. 반면 늑대인간 진영의 춤은 섞이지 않으며 원하는 춤을 자유롭게 출 수 있습니다. 아, 이걸로 추리하는 거구나. 시작해볼까요? 하면 좀.
들리나요?
오,
아, 당신은 주민입니다.
휴. 양가방 달고 오면 저기 무대에 한 번씩 올라감. <laughs> 자, 이제 춤추면서 어필해 보시지. <laughs> 가방 저거예요. 앞에 한번 당해본 사람. <laughs> 어, 좋은 어필이었다. <laughs> 응. 오, 붉은 달이 뜨는 공포의 밤. 이 밤을 무사히 지나갈 수 있을까요? 무서워. 공포의 밤이래. 모두가 능력을 사용했대. 어, 무서워. 무서워. 누구야? 늑대 누구야? 그럼 늑대가 만약에 시민족이면, 아! 나 죽었어. 이 늑대 자식 누구야? 나 죽었어.
어, 나 유령돼서, 아, 이 유령돼서 이렇게 걸어다니는구나. 나 여기 있어. 얘들아, 나 안 보이니? 나 여기 있다니까, 얘들아. 사후 경직이 안 됐대. 아니, 숨 헐떡헐떡 거리고 있다니까, 얘 누워있으면. 부채를 넣지 못하다니. <laughs> 또 다인 또 늑대야? <laughs> 다인 또 늑대래. 아이, 겁나 웃기네. 아, 겁나 웃기네. 아, 근데 진짜 누군지 모르겠다. 그래, 춤을 춰야 알 수 있지. 아무도 춤을 안 췄는데 한 명씩 죽어가고 있대. 아니, 춤을 안 췄는데 죽어가고 있어, 사람들이 계속. 그러니까 춤출 필요가 없어. 그냥 감정으로 내 느낌대로 투표하고 있어. 근데 죽어도 늑대가 누군지는 안 보이네. 왠지 또 다인 선량한 시민일 것 같아. 이번에 또 죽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이번에 또 뭐라고 할까? 여러분, 저의 외모로 뽑힌 것 같습니다. 인프 좀 의심스럽게 생기긴 했어. 저는 진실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다인 이번에도 죽을 것 같아. 선량한 시민이다. 너 죽을 것 같아, 이번에도. 전파 기억하시죠? 아니, 또 죽을 것 같다고. <laughs> 아니, 춤을 추지 않고 그냥, 그냥 냅다 얘야 이러고 죽여버리는데? <laughs> 어. 원래 춤춰서 가려내는 거 아니야? 제가 늑대를 확실히 찾아보겠습니다. <laughs> 갔냐? 얘, 얘, 가, 얘 진짜 갔어? 왠지 죽었어요. 왠지 시민일 것 같은 느낌이. 와, 늑대야? 와, 소름. 와, 그러면은 남은 늑대인간 누구야? 성직자로 저격했대. 전 누구야? 허! 이거 자경단 성직자 죽인 것 같은데? 아까 전에 알, 알려줘가지고 일부러 노린 거임. 와, 이제 진짜 큰일 났다. 이제부터 진짜 추리가 시작된다. 진짜 누군지 모르겠거든. 남은 늑대. 나 늑대 누구지?
다 다른 춤 추는데? 늑대 되면 늑대끼리 보이게 머리 위에 아이콘이 있던데. 아, 오, 선량한 시민일 것 같은데 왠지 저렇게 나오는 거 보니까. 아닌가? 늑대 인간인가? 근데 누가 늑대 인간인지 모르겠어. 난 진짜 모르겠어. 어? 심판 내려지지 않았대. 헉! 여기서 왓종이 보낸다고? 드래곤후드가 여기서 하, 맞지? 왓종, 왓종이 보낼 것 같았어. 딱 느낌 보낼 것 같았어. 자, 그럼 이제 몇 명 남았지? 아, 삼 대 일이구나. 와, 여기서 더커님을 보낸다고? 과연 두둥타. 아니, 늑대인간이 너무 시민한테 녹아들어 있어가지고 누군지 진짜 전혀 모르겠어. 난 진짜 모르겠는데 누구지? 하루루코님인가? 왠지 더커님 시민일 것 같은데? 어, 늑대야? 어떻게 걸렸대? 고생추 고생추. 다들 고생하셨어요.